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쌤과 쉽게 배우는 기초 말하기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직업을 물어봤을 때 다양하게 대답하는 표현 배워볼 거고요. 앞으로 1강부터 20강까지 선생님이 함께 여러분과 연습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성조입니다. 태국어는 성조 언어라서 성조가 꼭 외우셔야지 발음하기 쉬운데요. 성조 표시 총 5개가 있어요. 평성부터 사성까지. 평성은요, 평평한 음이 평성이에요. 일성은 평성을 기준으로 뚝 떨어지는 게 일성이고요. 이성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음이 이성, 그 다음에 삼성은 쭉 올라오는 음, 사성은요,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음입니다. 우리 한글 발음 위에 이제부터 이렇게 성조 표시해 둘 건데요. 어떻게 읽는지 선생님이 함께 도와드릴게요. 평성, 우리 말하는 발음으로 해볼 건데요. 이렇게 표시가 있는 거는요, 장음이에요. 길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말하는 발음으로 평성 한번 읽어볼게요. 마, 마. 다시 한번 평평하게 마. 이번에는 일성이에요. 뚝 떨어지는 의미죠. 마, 마. 다시 한번 마. 세 번째, 이성입니다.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의미예요. 마, 마. 다시 한번 마. 네, 잘하셨어요. 이번엔 삼성이고요. 쭉 올라가는 음으로 따라해 보세요. 마, 마, 마. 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사성은요, 뚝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음으로 마, 마. 다시 한번 마. 네, 만약에 성조 연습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성조 표시를 손으로 이렇게 따라하면서 음을 읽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한번 전체적으로 평성부터 사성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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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알고 가기. 태국어는 성별에 따라서 남성이 본인을 지칭하는 단어와 여성이 본인을 지칭하는 단어가 다른데요. 남성은 본인을 지칭할 때 봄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봄.
ผม. 이번엔 여성이 본인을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는요. ดิฉัน, ดิฉัน, ดิฉัน. 네, 말하는 화자, 즉 내가 남자다라고 할 때는 ผม이라고 본인을 지칭하고요. 내가 여자다라고 할 때는 ดิฉัน이라고 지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알고 가기. 태국어도 한국어와 같이 높임말, 즉 존댓말이 존재를 하는데요. 이건 역시 남성과 여성이 쓰는 존댓말이 다른데 한번 볼게요. 남성은요, ครับ, ครับ. 이 두 개는 여성이에요. ค่ะ라고 발음을 합니다. ครับ, 다시 한번 ครับ. 여성은 ค่ะ, ค่ะ. 선생님 왜 두 개가 있고 하나가 있죠? 라고 물어보시면 대답해 드릴게요. 평서문이 있고 질문형 대답이 있죠. 질문하거나 평서문일 때 태국어의 성조가 달라지는데요. 남성은요, 평서문일 때랑 질문할 때랑 똑같아요. 존댓말 표현이 하나로 ครับ, 문장 끝에 ครับ 붙여주시면 되고요. 여성인 경우에는요, 평서문일 때는 ค่ะ, ค่ะ, 질문일 때는 올라가는 음으로 คะ, คะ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입니다, 이에요 라는 문장 표현이 있듯이 또 질문형으로 입니까, 이에요 라는 질문형이 있죠. 그걸 생각하시면서 남성은 ครับ, 여성은 ค่ะ, 질문할 때는 คะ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준비 운동하고 한번 들어갈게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คุณ, คุณ, 당신이라는 뜻이고요. ชื่อ, ชื่อ, 이름입니다. 당신 이름, อะไร, อะไร, อะไร는요, 의문사로 무엇이라는 뜻으로 คุณชื่ออะไร. 다시 한번 คุณชื่ออะไร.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คุณชื่ออะไร. คุณชื่ออะไร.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을 때 제 이름은 누구누구입니다. 라는 문장 대답 한번 볼게요. 똑같아요. 아까 우리 남성을 지칭할 때는 ผม, 여성을 나를 지칭할 때는 ดิฉัน이었죠. ผม, ชื่อ, ชื่는 이름이었어요. 제 이름은, 말하는 화자가 여성일 경우에는 ดิฉันชื่อ라고 하시면 되겠죠. 여기에 ชื่ 뒤에 본인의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ผมชื่อ 김민수 라고 하면 제 이름은 김민수입니다 라고 하겠죠. 제 이름은 김영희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는 ดิฉันชื่อ 김영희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선생님이 질문해 볼게요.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ะ คุณชื่ออะไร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ผมชื่อ ดิฉันชื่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격적으로 학습 목표 들어가 볼 건데요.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시나요? 당신의 직업 물어봤을 때 나의 직업을 소개할 수 있는 것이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질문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คุณ, คุณ, 당신, คุณ, ทำงาน, ทำงาน. ทำ은요, 하다, 영어의 do와 같은 의미고요. งาน은 일이에요. 그러면 일을 하다라는 뜻으로 ทำงาน, ทำงาน 하면 일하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무슨, 무엇, 아까 의문사 อะไร 기억나시죠? อะไร, อะไร. 그러면 한 문장으로 천천히 읽어볼게요. คุณ ทำงาน อะไร 라고 하면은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무슨 일을 합니까? 라는 질문이 됩니다. 당신, คุณ, ทำงาน, 일하다, อะไร, 무엇, 무슨 일 하세요? 라고 질문하고 싶으실 땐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라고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신은 무슨 일을 하세요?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는데요. 핵심 문장 볼게요. 역시나 나를 지칭하는 단어 나왔죠. 남성의 경우에는 ผม, 여성의 경우에는 ดิฉัน, 뒤에 เป็น을 넣어주시는데요. เป็น은요, 뭐뭐이다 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is에 해당하는데요. ผมเป็น 직업, ดิฉันเป็น 직업을 넣으시면 저는 뭐뭐입니다. 저는 무슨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직업을 소개하는 표현을 쓸 때 이 문장으로 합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ผมเป็น 직업, ดิฉันเป็น 직업. 여기 빈칸에 여러분의 직업을 넣으시면 제 직업은 뭐예요? 저는 무슨 일을 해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우리 사진과 함께 단어 학습 들어가 볼 건데요. 여러분 지금 이 태국어 읽지 못해도 괜찮아요. 사진의 모습과 한글 뜻 그리고 선생님의 발음을 들어보면서 연상시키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사업가는요. นักธุรกิจ นักธุรกิจ 다시 한번 นักธุรกิจ 라고 하고요. 대학생 นักศึกษา นักศึกษา 여기서의 이 นัก이 계속 반복이 되죠. 이 นัก은 어떤 직업군 앞에 붙어 있으면 뭐뭐를 전문적으로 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นักศึกษา 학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대학생. นักธุรกิจ ธุรกิจ은요 사업, 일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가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직장인. 우리 보통 회사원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럴 경우에 พนักงาน พนักงาน พนักงาน에서도 งาน 일 기억나시죠? ทำงาน 했을 때 일, พนักงาน 직장인. 네 번째, 선생님. 뭐 강사, 선생님 할 때는 ครู라고 합니다. ครู ครู. 네, 다시 한번 사진과 선생님 발음 두 번씩 들어보고 넘어갈게요. 사업가, นักธุรกิจ นักธุรกิจ 대학생, นักศึกษา นักศึกษา 직장인, พนักงาน พนักงาน 선생님, ครู ครู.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저는 사업가입니다 라는 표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아까 봤던 사진과 단어 다시 한번 응용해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를 지칭할 때 저는, 남성은 ผม, 여성은 ดิฉัน 하고 어떠한 직업을 소개할 때 เป็น 뭐뭐이다 들어갔었죠. นักธุรกิจ 뭐죠? 사업가예요. นักธุรกิจ นักธุรกิจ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นักธุรกิจ นักธุรกิจ 그러면 남성분들 ผม 넣어서 따라해 보세요. ผมเป็นนักธุรกิจ 여성분들 따라해 보세요. ดิฉันเป็นนักธุรกิจ 네, 잘하셨습니다. 저는 사업가입니다. 당신 무슨 일 하세요? ผมเป็นนักธุรกิจ ดิฉันเป็นนักธุรกิจ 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이번엔 저는 대학생입니다 라는 표현 볼게요. 우리 대학생 기억나시나요?
นักศึกษา นักศึกษา 다시 한번 นักศึกษา 대학생. 저는 대학생입니다. ผมเป็นนักศึกษา 여성분들은 ดิฉันเป็นนักศึกษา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당신 무슨 일 하세요? 저는 대학생이에요. ผมเป็นนักศึกษา ดิฉันเป็นนักศึกษา 라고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저는 직장인이에요. 저 그냥 회사원이에요. 저 직장 다녀요. 라고 대답하고 싶을 때는요. พนักงาน 다시 한번 พนักงาน. 여기서의 งาน은 일을 뜻한다고 했었죠. พนักงาน พนักงาน. 그러면 당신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에 ผมเป็นพนักงาน ดิฉันเป็นพนักงาน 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ผมเป็นพนักงาน ดิฉันเป็นพนักงาน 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저는 선생님입니다 라는 표현 한번 살펴볼게요. 똑같이 ผมเป็น ดิฉันเป็น 반복되고요. 사진 나올게요. ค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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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모음이에요. ครู 선생님, 강사라는 뜻이에요. 저는 선생님입니다. ผมเป็นครู ดิฉันเป็นครู 네, 잘하셨습니다. 저는 선생님입니다 라는 표현을 배워봤고요. 다음 본문 들어가 볼게요. 저는 가수입니다. 와, 가수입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똑같아요. 저는 뭐뭐입니다. 기억나시죠? 문장 구조. ผมเป็น 여성분들은 ดิฉันเป็น 있었죠. 가수는 นักร้อง นักร้อง นัก 뭐뭐를 전문적으로 하는 것. ร้อง 울부짖다, 소리를 내다, 외치다, 노래 부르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전문적으로 노래 부르는 사람은 가수죠. 그래서 นักร้อง 하면 가수가 됩니다. 한 문장으로 읽어볼게요. ผมเป็นนักร้อง ดิฉันเป็นนักร้อง 네, 당신 무슨 일 하세요? ผมเป็นนักร้อง ดิฉันเป็นนักร้อง 네, 대답할 수 있겠죠. 다음에 저는 기자입니다. 기자. 저는 뭐뭐입니다. ผมเป็น ดิฉันเป็น 똑같이 또 반복돼요. นักข่าว นักข่าว. 우리 아까 말했던 นัก 전문가, ข่าว 하면은 뭐 새로운 소식, 뉴스, 소식 이런 뜻인데요. นักข่าว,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람은 기자겠죠. 그래서 นักข่าว. 다시 한번 นักข่าว. 그러면 당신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에 저는 기자입니다 라고 할 때는요. ผมเป็นนักข่าว ดิฉันเป็นนักข่าว 라고 대답할 수 있으시겠죠. 다음 문장 살펴볼게요. 저는 자동차 정비사입니다. 이 문장도 어려워 보이지만 정비사라는 단어만 알면 응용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뭐뭐입니다. ผมเป็น ดิฉันเป็น 하고 정비사 들어가면 되겠죠. ช่างซ่อมรถ. 다시 한번 ช่างซ่อมรถ. 여기서의 ช่าง은요, 어떠한 기술자, 전문적으로 고치는 뭐 수리 기술자, 엔지니어 이런 뜻이 있고요. ซ่อม, 고치다, 수리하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รถ, 자동차예요. 자동차를 수리하는 전문적인 엔지니어는 그렇죠. 자동차 정비사가 되겠죠. 그러면 당신 무슨 일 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 ผมเป็นช่างซ่อมรถ ดิฉันเป็นช่างซ่อมรถ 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ช่างซ่อมรถ ช่างซ่อมรถ. 네, 당신 무슨 일 하세요? ผมเป็นช่างซ่อมรถ ดิฉันเป็นช่างซ่อมรถ. 네, 자동차 정비사라는 단어 배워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통역사입니다. 선생님도 태국어 통역을 많이 다녔는데요. 그럴 때 제 소개를 할 때마다 저는 통역사입니다 라는 문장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여기서도 저는 뭐뭐입니다 라는 문장 구조, 이제 머리에 기억나시죠? ผมเป็น ดิฉันเป็น 가운데 통역사 단어만 알면 응용할 수 있겠죠. ล่าม ล่าม. 이 ล่าม은요, 통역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เป็นล่าม 하면 통역가, 통역사가 되는 거겠죠. 당신 무슨 일 하세요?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ผมเป็นล่าม ดิฉันเป็นล่าม 이라고 대답할 수 있으시겠죠? 다시 한번 한 문장 자연스럽게 읽어볼게요. ผมเป็นล่าม ดิฉันเป็นล่าม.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업군이 여러 개 선생님이 추가 단어 넣어봤는데요. ผมเป็น ดิฉันเป็น 저는 뭐뭐입니다 라는 문장 뒤에 직업을 넣었으면 되는 거죠. ตำรวจ ตำรวจ ตำรวจ은요, 경찰입니다.
저는 경찰이에요. ผมเป็นตำรวจ ดิฉันเป็นตำรวจ 네, 경찰이라는 단어고요. 두 번째, หมอ หมอ หมอ는요, 의사예요. 의사. 그러면 저는 의사입니다. ผมเป็นหมอ ดิฉันเป็นหมอ 라고 할 수 있겠죠. 세 번째 볼게요. ข้าราชการ ข้าราชการ 네, 이거는요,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나란 일을 하는 사람, 관료 이런 뜻이고요. ข้าราชการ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저는 공무원이에요. ผมเป็นข้าราชการ ดิฉันเป็นข้าราชการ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번째, นักกีฬา นักกีฬา 우리 นัก 아까 기억나세요? 무엇 무엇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 กีฬา는요, 운동이에요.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맞아요. 운동선수가 되겠죠. 다시 한번 นักกีฬา นักกีฬา 그럼 저는 운동선수예요. ผมเป็นนักกีฬา ดิฉันเป็นนักกีฬา 라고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요즘 많이 인기 있는 직업인데요. 유튜버예요. 유튜버, 유튜버. 1인 크리에이터라고도 하죠. 유튜버. ผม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 ดิฉัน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러분의 실력을 level up 할 수 있는 추가 단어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แม่, พ่อ라는 단어를 알려드릴 거예요. แม่는요, 엄마, พ่는 아빠라는 뜻이 있는데요. 어떠한 직업군 앞에 쓰였을 때는 엄마, 아빠가 아닌 여성, 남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แม่บ้าน, บ้าน은요, 집이에요, 집. 그러면 엄마 집이 아니고 แม่บ้าน 하면 집에서 일하는 여성, 가정주부를 뜻합니다. 두 번째는 พ่อบ้าน이라고 하면 가정주부인데 남성을 뜻하겠죠. 또 그리고 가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요리사라는 단어 살펴볼게요. แม่ พ่는 여기서 엄마, 아빠가 아니고 여성성, 남성성을 뜻한다고 했고요. แม่ครัว, แม่ครัว 하면 여성 주방장, 여성 요리사를 뜻하고요. พ่อครัว, พ่อครัว 하면 남성 주방장 혹은 남성 요리사라고 단어 표현 들어갑니다. 네, 가정주부, 요리사 살펴보고요. 이번에는 아직 일하고 있지 않아요 라는 표현 한번 살펴볼게요. 당신 무슨 일 하세요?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라고 질문 들었을 때 저 아직 일 안 하는데요. 저 아직 일하고 있지 않아요 라는 표현.
ยังไม่ทำงาน 다시 한번 ยังไม่ทำงาน ยัง 아직. ไม่는요, 부정을 뜻하는 단어로 뭐뭐가 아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에요. 무엇을? ทำงาน ทำ은 do였죠. 뭐뭐를 하다. งาน은 일. 일을 하는데 아직 아니다. 아직 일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 일 안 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ยังไม่ทำงาน 다시 한번 ยังไม่ทำงาน ยังไม่ทำงาน 아직 일하지 않아요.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또 당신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에 저 일자리 찾는 중이에요. 지금 구직 중이에요. 라는 표현 사용할 수 있겠죠. กำลัง อยู่ 가운데 หา งาน이 들어갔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กำลัง อยู่는요, 어떠어떠한 상태 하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다시 한번 กำลังอยู่ 뭐뭐 하는 중이다. 여기에 상태 넣을 건데요. 뭐 하는 중이래요? 일을 찾고 있는 중이죠. 하, 찾다. 무엇을? 일. งาน은 일이었죠. 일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คุณทำงานอะไร 무슨 일 하세요? กำลังหางานอยู่ 다시 한번 กำลังหางานอยู่ กำลังอยู่ 현재 진행형. 네, 상태는 หา 찾다 일을 구직 중입니다. กำลังหางานอยู่ 다시 한번 กำลังหางานอยู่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쉬어가기 시간인데요. 이제 매 강의 주제마다 그에 맞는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직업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태국에서 한 언론 매체에서 요즘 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조사를 했는데요. 5위 군인입니다. 4위는 운동선수고요. 3위는 요새 아주 인기 급상승한 직업이죠. 유튜버. 2위는 선생님. 1위는 의사가 되겠습니다. 태국 사람들이 많이 의사를 되게 선망하는 직업으로 생각하는데요. 뭐 연봉도 높고 남을 도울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의사가 1위로 뽑힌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혹은 일자리를 찾고 있는 중인가요? 아직 일하지 않으시나요? 자신의 직업을 태국어로 말하는 연습 오늘 숙제 내드릴 거고요. 두 번째, 사진을 보고 직업의 이름 태국어로 어떻게 말을 하는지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 열심히 하는 거 숙제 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라는 표현 살펴볼 건데요. เจอกัน 만나다, ใหม่ 다시 새롭게, นะคะ 하면 뭐뭐입니다 라는 부드러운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라고 เจอกันใหม่นะคะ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복습 열심히 하시고 우리 두 번째 시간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